자, 안녕하세요. 전국일주 1일차. 지금은 이제 서울 출발해서 충남 서산군청으로 가는 중입니다. 출발이 평일이다 보니까 차가 좀 많이 막히네요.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되는데 출발 전에 이제 타이어랑 기본적인 정비들은 센터에 가서 다 했고 딱 맞춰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출발은 오전 9시 반쯤 출발해서 지금 한 6분 정도 지나게 됐네요. 와, 역시 출근길이라 사람이 엄청 많죠. 차도 많고 외곽으로 빠지면은 차가 거의 없을 듯 합니다. 자, 이제 여기 시흥 IC에서 어디로 빠지냐, 안양 쪽으로 빠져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름이라 바이크로 출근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네요. 어우, 사고가 났네. 안양 사고 나지 않게. 우와, 예, 타이어를 교체해가지고 코너를 좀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금천구에서 안양 쪽으로 가면 되겠지요. 일직선 도로일 듯. 우회전을 시킨다고. 이 여행을 나왔는데 서울 도심 지역은 여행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출발할 때 아침은 안 먹고 그냥 커피 한잔하고 출발해 가지고 이제 중간에 지금 가는 이제 서산 정도에서 아마 식사를 할 듯 합니다. 아까 출발할 때 날씨가 25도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저 바이크에 나오는 거는 27도로 찍히네요. 기름을 우시장 쪽으로 보내주는구나. 차가 엄청나게 많네. 여기가 금천구에 있는 우시장. 예전에는 여기서 소 잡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잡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떼오나? 저기 앞에 유명한 나이트클럽이 있는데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고 열려있나? 차가 무진장 많구만. 오, 아침이라 그늘은 선선합니다. 4km 직진. 기름을 여기가 어디냐? 하안로. 아마 광명 하안로, 경기도 하안로인가? 엄청 큰 다이소가 있습니다. 점점 더워지네. 넌 내게 여름이었다. 3.2km.
유턴. 여기가 어디냐? 노온사동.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보내. 고속도로 공사 중. 가다가 중간중간 막히는구나. 외곽으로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 비가 안 와야 되는데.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인데요. 못 갑니다. 118km. 서울 관악구에서 출발해서 서산시청까지 118km 남았습니다. 여기까지는 여전히 차가 조금씩 많이 보입니다. 조금 여유를 갖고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비가 올랑말랑. 날씨 확인하고 나왔는데 월요일날은 비가 온다 그래서 출발을 화요일날로 변경을 한 겁니다. 안 오길 바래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안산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산. 아우, 끝차선은 도로가 다 망가져 있습니다. 군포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요? 수인로 방면. 일반 국도. 여기도 차가 많습니다. 25도. 슬슬 해가 뜨나 봅니다. 서해로, 수인로. 자, 슬슬 시골길로 들어서는 중입니다. 물류 운송 트럭이 되게 많네요. 막힐 정도로 많네요. 아침이니까 그런가? 출근 시간. 조심조심. 휘발유 1,599원. 나 1,698원에 넣고 왔는데. 와, 26도입니다. 해가 안 뜨니까 선선하고 좋아요. 평일 여행에서는 요 정도 나오면은 쾌적하게 라이딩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몇몇 구간, 서울을 벗어나면은 몇몇 구간 빼고는 괜찮네요. 날씨가 꾸리꾸리한 건지 아니야, 9시라 그럴 거야, 아침이라 그럴 거야. 1시간 정도 달려왔습니다. 아산, 신안산, 서해로. 아이고야, 엉덩이가 아픕니다. 앵댕이가 아프요. 앵댕이가. 아산만 길이 헷갈려요. 방파제로 가려져 가지고 한 개도 안 보이네. 여기가 삽교호요? 삽교호 수산물 시장. 삽교호와 당진인데 분기점에서 당진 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는 만리포 서산 방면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 25km 정도 남았고요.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우와, 서산시. 여기가 어디요? 여기까지가 8시 반에 출발했으니까 9시 반, 10시 반, 11시, 2시간 반 걸렸습니다. 시청에 거의 다 왔는데 어디요? 저기구나. 시청시의회. 밥 먹으면서 방을 잡고 다이소에 들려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번화가인 듯. 서산 번화가 차가 엄청 많습니다. 오, 다이소다. 다이소는 좀 이따 들르고, 여기 뭐 시장이 있네. 저기서 밥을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시청에 어디야? 도착했? 어디고? 여긴가? 서산시청 도착했습니다. 본인의 식당 가보도록 합시다. 제육을 먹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로 나가는구나. 여기다. 다이소, 다이소. 아니야, 너 거기다 대. 내가 찾아보고 구탱이에 댈게. 여기다 대면 되겠다, 나는. 내려오고 있어요.
따로 떼요, 나중에.
이거는. 응.
그래도 갖고 해야지 그냥 다행이기는 3층.
몇 층 가세요? 3층? 예, 3층. 탈취제 어디 있는 거요? 오, 여기 있구만. 찾았어. 야, 너 필요한 거 없냐? 오케이. 안면도 찍었지, 자연휴양림. 찬찬히 갈 거요, 위험하니까. 초록마을이니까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구만. 조심히 안전운전 우회전입니다. 근데 100 올라가면은 막 개결 되는 거야? 아니면은 가볍게 올라가? 아, 개결 되고? 아, 그럼 좀 애가 힘들어하겠네. 90은 괜찮지? 90은 좀 무난하게 올라가지? 오케이, 90 맞춰 가야 되겠다. 바닥 조심. 8.9km 직진입니다. 와, 우리 이제 산속으로 들어온 거요. 카페, 여기 카페 있네, 카페. 오, 뒤에도 너 오토바이 온다.
빠르구만. 야, 얼마나 좋니? 날씨도, 어? 해도 적당히 떠있고. 그래 안 그래? 대답해! <laughs> 라이딩은 대화를 하면서 같이 가는 게 재밌는 거지. 4.4km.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한 바퀴 돌아도 니 것도 해안도로로 뽑아주나 보다. 그렇지 그렇지. 맞는 말이지. 왜 브레이크를 왜 밟어? 왜? 멈추면 더운데. 멈추면 더워요. 와, 덥다. 옥수수 묵어 봤나? 그래. 여기가 만리포야. 와봤냐? 네가 뭐 알아 만리포라고? 네가 뭘 알아 개풀이? 이게 만리포라고. 만리포 자식아. 여기 view 봐, view 얼마나 멋있냐. 이렇게 사색을 좀 즐기면서 라이딩을 하는 거지. 보롱보롱보롱. 오르막이다, 오르막. 만리포 안면도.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달리는 재미지. 무작정 앞으로 질릴 거면 차를 가지고 오지, 누가 오토바이 가지고 오냐 이 자식아. 이 더운 날에 바람에 뒤지게 맞아봐야지 아주 그냥 정신을 차리지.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윈드가드 뛰고 가게 하자. 괜찮아, 네가 아픈 게 중요해. 전화가 안 들리는 거는 그 다음이야. 일단 널 아프게 하는 게 중요하지. 해만 좀 가려지면 될 것 같은데 9월이니까 10월에 갈 순 없잖아 또. 가볼까요? 아, 여기가 태안 해안이다. 여기가 호남 안면 방면. 일단 2차선으로 좀 가지고. 잘 따라오는구먼. 왜 안 따라와? <laughs> 아니, 속도 난다 그래가지고. 풀 페이스 헬멧의 더위를 네가 알아? 너 따위가? 이 하프 페이스 같은 놈들. 아! 풀 페이스의 고통을 아느냐? 얼굴이 익어가고 있다. 야, 이 정도로 덥지 않기로 했는데? 근데 시간이 우리가 지금밖에 없다 아임겨. 지금 가는 데가 안면도. 안면도 무슨 해수욕장이었더라? 안면도 휴양림. 그렇지. 그냥 가서 겉에만 한번 쓱 보고 커피나 거기서 한 잔 사가지고 대천해수욕장 한번 찍어서 구경하고 넘어가자. 여기가 주라기 박물관인가봐. 안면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모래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 방지턱이 우리나라는 이 높이가 다 다르니까 덜컹덜컹하지. 여기 호박고구마 판다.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창기.
드르니항 고남 안면 방면 뒷방향 세 번째 출구래. 아우 my god. 여기 커피 있네. 여기서 커피 마시면 되겠다. GS 마실래 커피? 오케이. 어디야? 오른쪽 왼쪽? 여긴가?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레이 자꾸 위협하는데? 무서운 자식이구만. 무서운 녀석이구만. 백사장, 백사장항. 여기가 옛날에 새우가 되게 유명했던 데 아니었나? 너가 째껴가. 네가 나 째껴도 돼. 난 언제든 째낄 수 있어. 안 째끼는 것뿐이야. 뒤로 들어와, 뒤로. 그렇지. 그 차 뒤로 들어가면 되겠다. 위험하니까 뒤로 들어가, 뒤로. 어차피 가는 길 다 7km 남았는데 뭐. 그렇지. 125는 125 답게 다녀야 돼. 괜히 사고 난다고 째끼다가. 와, 여기 좋다. 여기 이런 데가 길이 되게 상쾌해. 피톤치드라고 들어봐나. 어? 네가 뭘 아나. 개코는 아나. 네가 그거 차 사이에 껴가지고 그거 뭐 하나 거서 째끼다 뒤진다. 째끼지 말고. 앞에 반대 차선 차 엄청 많아. 산 다 깎잖아. 저런 거 볼 때마다 내 친구 생각나. 그건 바로 너. 꽃게가 유명하다 그랬거든 여기가. 다이소도, 여기도 다이소 있네. 게국지. 게국지 궁금하긴 하다. 게국지면은 된장찌개에 게 집어넣은 맛 나지 않을까? 아닌가? 그지? 아, 나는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비주얼을 봐봐야지 알 것 같은데. 게국지. 꽃게가 되게 많다 여기. 꽃게 명물이 꽃게니까. 천천히 나가도 빵빵 안 돼. 너처럼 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조급하지 않아. 알았어? 그게 막 너처럼 승질머리를 버럭버럭. 좀 이따가 여기 도착해서 음성통화만 켜놔. 왜냐면 통화가 더 중요해. 카메라는 뒤에서 찍고 있으니까 앞뒤로. 좌회전 1.3km. 니거 그대로 가도 돼. 이제 길 하나밖에 없어. 너 따라가면 돼. 조심해라. 반대 차선에서 중앙선 밟고 넘어오면은 뭐 피하고 나발이고도 없어. 블라인드 코너 조심. 아, 여긴가 보다. 여기가 자연 휴양림. 우리도 안 가봤으니까. 들어가봐. 어차피 돈 내나? 왜? 아니, 안 들어갈 거야. 빠꾸 할 거야. 왜냐면은 우리가 굳이 저기 지금 휴양림 보고 왔는데 또 들어갈 순 없잖아. 근데 가격 있는 거 알았어 나. 근데 나 여기 원래 저거 있는 줄 알았어. 거기다 세워서 내비 찍자. 오케이. 여기를 이렇게 한번 보고 싶어서 온 거요. 이거 멋있다. 와, 이 바닥 조심해야 되겠다. 여기서 winding 하다가 바로 골로 간다. 누구처럼 자빠진다 여기서. 어? 지금 여기 낙엽도 엄청 많은데 여기서 이제 또 winding 하다 자빠지면은 질질 짜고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요. 와우. 겨울에 여기 오토바이 타고 오면은 목숨 두 개여야지. 되게 좋다. 야, 이런 데 살 거면은 포토나 아니면은 저 있잖아, 픽업트럭 그런 거 있으면은 좋겠다. 재미는 있겠다. 아우, 야, 씨. 으아, 으아, 잠자리를 내가 죽였어. 쌈자리. 이게 주행 중에 모르는데 물 같은 거 안 먹으면 여기서 쓰러진다. 그래, 물 챙겨 다녀야 돼. 맞아, 맞아. 물 같은 거 딱 챙겨야 돼. 야, 여기 바닥 완전 조심. 브레이크 밟으면은 안 돼요. 모래 너무 많다. 돌도 있네, 바닥에. 바닥 돌 조심하고. 여기가 공사 차량이 다녀서 그런가? 우와, 우와. 안면도. 그러네. 근데 원래 아까 전에 안면도 들어갔다 나오는 게 맞아. 거기서 나가는 길이 없더라고. 그 지도 같이 보지 않았냐? 왜 나만 알아? 대답해! 아, 이거 뭐야? 벌이야, 뭐야 이거? 벌이다. 야, 벌, 벌, 말벌. 말벌. 말벌인데? 나 위협을 안 줬어. 니 쏜다고. 니가 어떻게 알아? 니 전생에 뭐 대화해봤어? 벌이랑? 벌 어디 갔어? 이 새끼. 편의점을 찾아라. 그거 티맵이 이렇게 외곽 나오면은 실시간 우선으로 찍혀가지고 중간에 고속도로를 올린다. 티맵이 원래 그래. 고속도로를 올려, 오토바이를. 그렇지, 네가 외곽을 안 돌아다녔으니까. 호박고구마 다이어트 할 때 너무 많이 먹었어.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방지턱을 많이 해놨네. 아! 조심. 야, 이게 바닥이 이상한 거야? 내 오토바이가 이상한 거야? 막 덜컹덜컹 되는 게. 아, 니도 그러구나. 이양민관. 오, 염소다. 염소 저런 거 안 봤지? 맨날 그 서울놈들, 이 뺀질뺀질한 서울놈들 저런 것도 안 보고, 어? 아유, 아이고, 개뿔이 뭘 알아? 여기 안면도 쪽은 꽃게랑 호박고구마가 유명한 데야. 알았지? 얘 째끼고 2차선 가야 되겠다. 뒤에 차 따라온다. 조심해서 들어와. 직진 방면 두 번째 출구입니다. 지뢰밭, 지뢰밭이야, 지뢰밭.
태안으로 갈 거예요. 안면대교 힐링타운. 야, 문 닫았다. 진짜 물 다 빠졌다. 원래 빠질 물이라 빠진 거야, 가뭄이라 빠진 거야? 썰물 때문에 빠진 거 같은데? 자꾸 아는 척 할래, 이상하게? 지금 썰물 때문에 빠진 거잖아, 아저씨. 여기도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저거 보면 한 번씩 해줘야 된다고. 여기 빵이 많네. 빵. 유명 빵집들이라. 여기가 우리 아까 왔던데 공룡공원. 공룡이 사는 공원. 우회전. 왕새우. 여기 직판장이다. 야, 직판장이 싸. 야, 진짜 씨바지다. 보지도 않고 그냥 1,600원. 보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비싸대. 와. 저거 사가지고 니 뒤에다가 실어가지고 가서 먹으면 되지. 말하고요. 잘 안 들리는데요. 호박고구마! 또 나왔다. 여기 기름 싸네, 1,600원. 어허. 꽃게 도시를 벗어나는구먼요. 사거리인데 좌우를 살피고 가자라는 표현이 바른 표현이야. 거기서 좌우에 차가 안 오는데 가라고 그러면 내가 받쳐서 죽으면 넌 쓸 거잖아, 거기서. 이 쓰레기 같은 자식아. 대답함. 와, 이게 다리를 앞으로 뻗지를 못하니까 엉덩이가 아프다. 엉덩이가 아파요. 사거리 조심, 사거리. 요런 데는 갑자기 그냥 튀어나간다고. 여행 가는 앤가 봐. 따라가야 되겠다, 우리도. 네, 이런 장거리는 할리 데이비슨이지. 일행인 척하자. 오빠 같이 가요. 야, 여기가 바로 해안도로 아이가. 그런 듯. 야, 낚시 되나 보네. 오늘 화요일. 조심해서 챙기자. 노는 쉬는 사람들이 낚시하러 온 거 아닐까? 우리처럼. 히말라얀인가? 맞네. 요번 신형인가 보다, 히말라얀. 멋지구리하구만. 되게 조신하게 운전하시네. 새 차 같은데. 멋있다. 나나나나나나. 낭만 있다, 낭만 있어. 저렇게 딱 하나 사가지고 와가지고 멋지구만. 예산 홍성 IC. 여기가 말이 많던 그 예산시요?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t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 acid. Am I dreaming? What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 all wish away the month 'cause they want presents in sight. This year had me so mad. I've been bad, got cold that is city.